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는 뭐냐면, 오늘 새벽이죠, 패치가 된 내역이 있습니다. 체험 모드가 패치가 많이 됐는데 총 서른한 개의 영웅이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어차피 여러분, 저희가 궁금한 건 무슨 캐릭이다? 메르시란 영웅이다. 메르시 하나만 보면 되지 않습니까? 패치노트 내역도 메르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패치 내역을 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패치가 됐는데 총 세 가지가 패치가 됐는데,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발키리가 패치가 됐습니다. 치명타를 가할 시 지속시간이 삼 초 증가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발키리를 키고 메르시가 막타를 때리면 궁극기 지속시간이 삼 초가 늘어납니다. 이거 맞아? <laughs> 이거 맞니? 왜 메르시는 맨날 이런 것만 해주세요 도대체? 아니, 경쟁전에서 티어가 오르면 오를수록 이 딱총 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다고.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와, 어, 그럼 하루 종일 메르시로 날 수 있겠는걸? 음, 아니야. 뭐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 거, 카두세우스 지팡이 이 초 이상 연결 시 치유광선의 치유량이 초당 오십오에서 사십으로 감소합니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누가 한 거야? 자, 두 번째, 이 초 이상 연결하지 않을 시 본래 치유량으로 돌아갑니다. 이거는 즉슨 이거예요. 힐을 계속 꽂고 있지 말라 이거지. 공버프를 바꿨다가 힐로 꼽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좀 궁금한 게, 이 초를 연결을 지속했을 때 공버프를 바꿨다가 다시 힐을 줘도 그럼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아예 뗐다 꼽으라는 소리 아님? 이건 좀 너무한데? 아니 도대체 왜 이딴 패치를 해? 아니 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다른 영웅들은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이제 루시우가 적에게 낙하할 시 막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얼마나 신선해, 그죠? 그리고 소멸, 이제 소멸 시전 시 통과하는 모든 플레이어와 시전 종료 시 인근에 위치한 아군에게 적용된 효과를 정화합니다. 얼마나 신선해. 아, 근데 어차피 이게 체험 모드라서 넘어올 것 같진 않아. 그냥 재미삼아 한 걸 텐데, 도대체 다른 힐러들은 다 이런 재미난 패치를 넣어주고 왜 메르시는 이런 패치를 넣어줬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해가 되지 않아요. 자, 근데 여러분 딱 하나 좋은 게 있어요. 지금 세 번째에 보이실 텐데 부활 패치입니다. 이제 보조 발사 사용 시 시전이 취소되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부활을 하다가 보조 발사 사용 시에 시전이 취소가 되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만약에 부활을 하다가 취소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취소를 하게 되면 십오 초의 쿨 타임을 갖는 거죠. 무튼 이렇게 세 가지가 패치가 됐는데 요거를 제가 한번 오늘 체험 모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선은 훈련소 해가지고 패치 적용된 걸로 한번 힐을 해볼게. 한번 실험을 해보자. 자, 지금부터 부활 취소 스킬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부활을 누르면 우클릭을 딱 누르는 순간 쿨 타임이 십오 초가 돌면서 부활이 취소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뭐 해볼 거냐면 빈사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로드호그를. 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초 후에 힐이 사십으로 줄거든요. 자, 시작. 채워볼게요. 어, 답답해! 오, 너무 답답해. 이거 맞아? 자, 그럼 우클릭을 눌렀다 했을 때 한번 보실게요. 다시 빈사 상태.
어디가 아프세요?
자, 이번엔 뗐다가 해볼게요. 뗐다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무튼 이건 여기까지 보고, 자, 여러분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제가 무한 발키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태어나면 바로바로 여기 서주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죠? 뻥! 뻥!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몇 초 날고 있는 거야 나 지금? 아무튼 이렇다고 합니다. 아, 이게 좋을까? 전 잘 모르겠거든요. 우선 체험 모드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나분이 한분 필요하거든요. 저한테 계속 뽕을 주셔야 되거든요. 누구 아는 사람 있나? 아, 그마 썬드님 바쁘십니까? 저기요 선생님.